훈하! 명탐정 피카츄 개굴닌자 스페셜 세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사판 개굴닌자 GX카드 들어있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카드팩도 들어있습니다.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먼저 개굴닌자 배지가 들어있네요. 가방이나 옷에 끼울 수 있는 개굴닌자 배지. 핀이 있습니다. 핀을 이용해서 끼울 수 있는 배지. 개굴닌자 초대왕 GX카드 들어있습니다. 실사판 개굴닌자입니다. 살아있는 듯한 모습을 갖고 있는 개굴닌자. 극장판 명탐정 피카츄 5월달에 개봉하는데 그때 이 모습으로 나옵니다. 실사판 개굴닌자. 살짝 징그럽습니다. 초대왕 카드 들어있고요. 그냥 GX카드도 들어있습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에 쓸 수 있는 GX카드 들어있습니다. 실드에 바로 넣고요. 포켓몬 카드 게임 온라인에 쓸 수 있는 쿠폰 들어있습니다. 카드팩 총 7팩 들어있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팩 5팩 들어있고요. 써네몬 팩 2팩 들어있습니다. 프린, 홀로카드, 고라파덕, 귀여운 오리네요. 홀로카드입니다. 잉어킹, 홀로카드, 리자몽입니다. 리자드에서 진화한 리자몽, 실사판 리자몽입니다. 자, 실사판은 조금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팩에 있는 카드들은 전부 영화에 등장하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실사판입니다. 이상해씨, 넬루미, 꼬리와 혓바닥 똑같이 생겼네요. 블루, 불덕입니다. 피카츄 나왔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모자를 쓰고 돋보기로 무언가 보고 있습니다. 과연 영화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쿠폰, 프린, 고라파덕, 잉어킹, 게을킹, 낮잠을 자는 게을킹, 고릴라입니다. 쿠폰. 자, GX카드 나오길 바랍니다.
잉어킹, 파이리, 귀여운 파이리. 이 다리는 누구의 다리입니까? 남자 다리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마슈, 개굴닌자입니다. 이상의 C, 네루미, 프린, 괴룡몬, 팔이 4개 달려있는 괴룡몬. 9번. 아쉽게 GX카드 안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써네문 팩 2팩입니다. 에블리, 슬리프, 나몰빼미, 코터스, 주벳, 로터무 도감, 비나방, 전기에너지, 슈퍼볼, 해무기, 로터무 도감, 쿠폰. 마지막 팩. 델빌, 파르빗, 토끼, 깝젤무, 탕구리, 빈티나, 빈티나게 생긴 고기, 홀로카드 맘모꾸리입니다. 망키, 불에너지, 맥구리, 비헤드, 머리가 2개 달려 있습니다. 치라치노, 귀여운 고양이입니다. 쿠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서비스로 받은 서비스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5팩입니다. 울트라문 팩입니다. 딥상어동, 끌어당기기 패드, 럭시오, 드래피온, 이스케이프보드, 울트라선, 코일, 나옹마, 모부기, 스핀 로터무, 방패 텁서, 머리가 방패처럼 생겼네요. 창공의 카리스마, 갈몸의 물짱이, 벌비터, 포금용, 펀치코 GX! 서비스 팩에서 GX 카드가 떴습니다. 불발차기를 하고 있는 펀치코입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실드 바로 넣고요. 울트라 문팩, 끌어당기기 패드, 럭시오 흔들풍선, 하이퍼볼, 기라티나, 프리즘 스타일러, 전설의 포켓몬 기라티나입니다. 울트라선, 코일, 나옹마, 모부기, 체리꼬, 청관산. 결국은 GX카드 뽑아냈습니다. 끝!